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존재의 본질이 바로 소유하는 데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소유에 대해서 자유롭게 되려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고 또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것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지요. 무엇을 가지지 못해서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 오늘 성경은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요소, 그것이 먹고 입고 또 사는 그 집이라고 우리가 다 인정하고 있어요. 이 의식주조차도 우리의 목숨보다, 우리의 몸 그 자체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요. 목숨은 영혼에 대한 것이에요. 몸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그 영혼을 담고 있는 틀과 같은 겁니다. 근데 영혼과 몸은 존재로서의 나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덜 중요한 것을 위해서 더 중요한 것을 피폐하게 만들며 살아가는 일, 서슴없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몸과 영혼의 건강을 해치는 것을 말해요. 우리 자신의 존재 가치를 여러분 잘 알아야 됩니다. 늘 여러분 자신을요, 격려하셔야 돼요. 어두운 골짜기에 여러분 절대 머물러 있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곳은 나의 영원한 주소지가 아니야 라고 선포해야 됩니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희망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론 인생의 무게로 인해서 무릎 꿇게 되더라도 괜찮아. 잠시 믿음이 흔들렸다고 해도 나 다시 정신 차리면 되지. 그만이야. 잠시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렸다고 해도 너무 자신을 그렇게 몰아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조차도 그 십자가의 무게 때문에 피하려 하셨고 또 용기 내어 지고 가시다가도 넘어지셨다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존재 가치를 무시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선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 갖는 것을 방해하는 적이 있어요. 그 적이 뭔지 아십니까? 염려예요. 염려, 근심. 가끔 한 주일을 너무 힘들게 보내서 교회 가기 싫을 때도 있으시죠. 성도들과 함께 또 어울려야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서로에게 기쁨과 평안, 승리와 믿음의 태도, 이걸 서로에게 전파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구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이것을 구하면서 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성경 전체의 주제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갈망하면서 그 도구로, 그 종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내용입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 공동체 구성원으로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도록 의와 절제와 신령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왕국이 Thy kingdom come, 나라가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시오며, 이걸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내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지역 사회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그걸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감당하는 것이 사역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의 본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인 되는 것이 가장 나빠요. 가장 큰 죄예요. 그것 때문에 인류가 처음에 범죄하고 타락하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천사장이 타락해서 마귀 사탄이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결국 기독교 상업주의를 복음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메시지를 난무하게 하고 그런 메시지만 좋아하면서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떵떵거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명품으로 휘감아서 다른 사람이 나의 존재 가치를 높게 보게 만들까? 이게 세상과 뭐가 달라요? 아닙니다. 소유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인가를 알고 믿고 행하는 그 존재 가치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 세상의 소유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즉 의와 희락과 화평을 쫓는 삶을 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존재 가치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고요, 충분히 사랑스러운 분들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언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그냥 괜히 좋은 소리 하려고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선언하셨어요. 충분히 가치가 있고 보배롭고 존귀하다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